제가 목표를 이루는 방법은 사실 뭐 여러분들도 많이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사람들한테 제 목표를 얘기해줘요. 예, 나는 이거 할 거야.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면 자기 다짐도 되지만요. 그 사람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약속을 하는 거죠.
어, 제가 봤던 것 중에 재밌었던 거는 주위에 알려서 한다. 주위에 알려서 한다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주위에서 알려서 하는 거는 일단 그분의 성격과 관계가 있습니다. 굉장히 창피한 거를 싫어하고 사람들의 눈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은 주위에 알려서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전제 조건이 하나, 거짓말을 안 하는 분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위에 알려서 하는 거는 보통 뭔가를 해나가는 게 아니라 어떤 금지를 지키는 데 유리합니다. 뭐 술을 안 마신다, 담배를 안 피운다. 그래서 주위에 알리고 주위 사람들 사이에서 매일 확인해서 백 일을 담배를 갖다 안 피우면은 한 사람한테 뭐 백만 원을 몰아주기로 한다든가, 그러면 그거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고등학교 때 썼던 방식인데 조그만 수첩에다가 매일매일 위에다 노트북을 쓰고 그 앞에 그걸 읽고 매일매일 또 간단하게 그 목표를 이루는 거에 대해서 소감을 적는 거를 방법을 세웠던 것 같은데 대학 가기 위해서 썼던 방법입니다.
작심삼일이라도 삼 일에 한 번씩 한다. 이거는 굉장히 의지가 강한 사람에 해당이 됩니다. 아니, 삼 일 하다 그만두는 사람한테 왜 의지가 강하다고 해? 그거는 여러분이 인내력과 충동성이 다른 변수라는 걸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굉장히 충동적이면서 굉장히 인내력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충동적이어서 삼 일에 한 번 실패하지만 삼 일에 한 번씩 일 년을 갈 수 있습니다. 노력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간다는 굉장히 인내력이 강한 사람한테 가능합니다. 그러나 승부욕이 강하고 충동적이지만 인내력이 약한 사람한테는 가능하지 않은 겁니다. 어떤 현실적인 거에 있어서는 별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현실적이라는 뜻은 비현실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소비를 갖다 안 한다 그랬을 때 우리는 보통 매일매일 밥 먹는 거에서 한 천 원 아끼고 커피에서 천 원 아끼지만 어느 순간 뭔가 진짜 사고 싶은 거에 뻥 터지면은 우리는 그게 지켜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사고 싶은 거에서 뻥 터진다는 거는 그 물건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필요를 하지 않고 나의 감정적인 욕구를 갖다 채워준다고 생각할 때 이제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진짜 어떤 몸매를 갖다 내가 어떤 체형을 만들고 싶습니다. 내가 진짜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체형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 사진을 붙여놓으면은, 냉장고에 붙여놓으면은 냉장고에 열려고 하다가 한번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안 해야 된다고 맨날 써두고 그 안 해야 되는 금기를 갖다 내가 안 하게 되는 데는 써놓는 게 가지게 되는 부분은 한계에 있는 겁니다.
정말 확실한 목표가 있는 뭐 수험생이나 뭐, 뭐 어떤 직장에 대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던 어떤 내가 어떤 커리어를 갖기 위해서 확실한 목표가 있는 분들은 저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도 그렇고 그 시기를 지나면 대부분 그 이, 삼, 사 위로 많이 가게 되지 않나요? 특히 이 등이 많이 생기지, 생기는 거 하다가 안 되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거나, 그래도 좀 의지가 있다면은 어그러질 때보다 삼 일마다 다시 계-, 계획을 세우면서 반성하고 계획 세우고 반성하고 계획 세우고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뭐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편한 것도 있지만.
아, 효과로 따지면 포기가 제일 효과적입니다. 포기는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제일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매년 그분이 그거를 다시 결심했다 그러면 그분한테는 그거를 안 되는 거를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안 되는 거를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대체적으로 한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어, 안 되는 거를 갖다 함으로 인해서 자존감을 갖다 올리고자 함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일이 안 풀리게 되면은 다들 어, 체중을 줄여야 되겠다도 생각도 하고요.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고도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안 되는 거를 통해서 자존감을 계속 올리려고 하는 경우에는 어, 보통 매번 결심을 하지만, 결심을 하고 안 되지만 포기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거를 포기한다는 거는 나의 자존감이 낮아지기 때문에. 또 두 번째로 이유는 어, 어떤 의미에서 일종의 어, 주입된 선입견입니다. 주입된 선입견은 예를 들어 영어나 외국어 같은 경우입니다. 뭔가 새해가 되고 뭔가 공부해야 되겠다. 그런 영어회화나 이제 외국어를 갖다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이 서른이 넘어서 내가 여태까지 사용해보지 않았던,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언어에 도전하는 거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왜 포기하지 못하냐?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 뭔가 공부를 갖다 해야만 되고, 그거를 써먹지 않더라도 왠지 무조건 공부를 해야만 된다는 어떤 일종의 선입견과 강박관념에 의한 거기 때문에 매번 안 되지만 포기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포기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는 그거 자체가 나한테 유일한 환상인 경우에 우리는 포기하지 못합니다. 옆에서는 어, 왜 그렇게 쓸데없고 불가능한 거에 매달려 하지만 현재로서 그 쓸데없고 불가능한 게 없어진다 그래서 내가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불가능하고 쓸데없지만 그 기둥이 없으면 나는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계속해서 안 되는 거는 보통 한 오 년에서 매번 안 되는 거는 포기하는 게 맞지만, 그러나 꼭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그게 결, 그 어떤 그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새해 한두 달 그 어느 정도 마음을 잡고 살아갈 수 있다 그러면은 매년 안 됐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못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가장 효과적인 거는 안 되는 걸 포기하는 게 맞는 거긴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작은 목표를 이루어서 큰 거를 이룬다. 이거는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일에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내가 잘 못하는 일과 내가 싫어하는 일에는 불가능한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근데 가장 많이 투표한 게 그 작은 거부터 쭉쭉 해나간다 뭐 이런 게 사실 사십오 퍼센트라 이것은 어쩌면 많은 시청자분들의 소망일까요?
아니요. 제일 만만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제일 만만해 보이고, 그리고 맨날 너무 자기 개발서에 많이 나오는 얘기고, 학교 때부터 공부할 때마다 맨날 듣던 얘기여서. 그래서 저는 일단 작은 걸 하기 쉬우니까 일단은 저는 그게 그 목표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는 할만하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모든 목표를 써놓는다. 아, 써서 붙여야 되잖아요. 일입니다. 내가 주위 사람한테 알려서 내 목표를 알리고 나를 바라보게 한다. 아, 전화해야 되잖아요. 그거 일입니다. 그러면은 포기하는 거는 얼핏 생각하게 되면은 너무 비참합니다. 어, 삼 일 만에 하는 거는 왠지 목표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조금씩 해서 뭔가 커다란 걸 이룬다고 하게 되는 건데요. 매일매일 보통 우리가 작은 거를 갖다 해서 큰 거를 할 때는 보통 내가 굉장히 하기 싫고 지겨운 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작은 거에서 큰 게 될 때는요, 사실은 우리는 양의 변화도 있지만 어느 순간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매일매일 이거를 하나씩 모은다 그래서 그게 나의 엄청난 실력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뭔가 그 중간에 나의 양적인 노력이 질적으로 변환되는 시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어디에서 비롯되냐 하면은 그거는 사실 나의 타고 태어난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작은 거를 모여서 큰 거를 이룬다는 거에 모순점은 어디에 있냐 하면은요, 매일 십을 모으다가 보면은 그게 일 년이 지났을 때 매일 하나씩 모아서 삼백육십오 개가 되는 걸 목표로 하게 되는 건데, 끝이 큰 거를 원하잖아요. 매일 일씩 일씩 모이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십이 백이 되고 백이 천이 되는 식으로 내가 매일 하나하나만 모이지만 그게 나중에 삼백육십오만, 삼천육백오십만이 되기를 갖다 바라는 게 보통 그 목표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쌓아봤자 안 된다는 걸 아는 순간 대부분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물건을 모은다든가 금전을 모을 때는 굉장히 좋은 목표가 될 수 있지만, 그렇게 해서 모은 거를 사람들이 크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못할 때 대체적으로 그거를 의지 문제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우리가 뭔가를 간절히 원함에도 못하는 거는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첫 번째로 그거는 능력에 해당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어, 신체적인 능력은 잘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열심히 노력해서 오늘 마라톤을 뛴다. 그러나 그거는 결심하는 순간 우리 모두 압니다. 될지 안 될지. 백 미터를 갖다 내가 노력해서 십오 초에 뛰어봐. 그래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두뇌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다는 거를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책을 많이 읽는다. 책을 읽는다는 거는 노력만 하면 가능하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책을 읽는 거는 애초에 책을 잘 읽을 수 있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글은 빨리 읽는 사람과 늦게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글을 늦게 읽는 사람인데 우리는 마치 그거는 신체의 한계와 다르게 한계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책을 매일 얼마, 책을 갖다 일주일에 한 권씩 읽는다, 뭐 그런 목표를 갖다 만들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거는 우리의 의지가 약해서도 아니라 대부분 우리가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회가 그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간절히 원함에도 불구하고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은 상황과 환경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어, 우리의 목표를 제일 많이 깨게 되는, 우리가 뭔가를 목표를 세웠다가 꾸준히 하는 걸 제일 많이 깨게 되는 거는 화가 날 때랑 슬플 때랑 서글플 때거든요. 근데 나랑 같이 사는 사람이 맨날 나를 서글프고 화나고 슬프게 만듭니다. 어떻게 내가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목표를 이룰 때는 굉장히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올해 이거를 이루지 못하면은 난 더 이상 이걸 하지 못합니다. 그 간절함은 영화에서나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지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여러분들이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잘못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역설적으로 생각하면은 단지 내 의지만으로 이룰 수 있는 목표는 굉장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새해 결심을 하기는 하되 새해 결심이 꼭 될 거라고 생각하지도 말고 새해 결심을 못 지켰다 그래서 나를 자조적으로 생각하지도 말고 혹시 새해 결심이 서너 달 가면은 굉장히 나는 훌륭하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계획을 열심히 잘 지켰을 때 많이 했던 방법은 일, 이제 학교나 이런 데서 보면은 일 년 단위나 학기 단위의 계획표가 먼저 나오게 되잖아요. 그 계획표를 보고 내 스스로의 데드라인을 원래 데드라인보다 조금 일주일 정도 앞당겨서 데드라인을 잡고 그 데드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하루 동안 해야 할 일 또는 조금 더 세세하게 한다면 한 시간이나 뭐 오전 중에 해야 될 일을 다 세분화해서 나눈 다음에 지킬 수 있는 분량으로 계획을 나눠서 내가 너무나 막, 막연하게 큰 목표에 직면했을 때 좌절하기 전에 조금씩 해가 나가는 방향으로 많이 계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썼던 방법은 그래서, 어, 대학 전공서적 같은 게 굉장히 두껍잖아요. 하드커버로 두껍잖아요. 그거를 하루에 할 분량으로 다 쪼개서 잘라서 하루에 할 것만 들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어떤 목표가 있었을 때 그거를 굉장히 세분하고 쪼개서 하려고 하루에 할, 한 만큼만 딱 눈에 보고서 하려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공부요? 일단 첫 번째로요. 저희 때 의대 들어가는 거는 지금 의대 들어가는 거하고 천지 차이가 날 정도로 쉬웠습니다. 뭐 다른 대학교 다니시는 제 나이 또래 선생님들은 화가 날지 몰라도요. 어, 현재 서울대 의대를 다니, 서울대 의대생인 분들을 제외하면은 이 시대에 다시 태어나면은 의사가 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왜냐? 지금은 의대를 다 채우고 나서 서울대 공대를 채우거든요. 너무 이, 이 내용이 너무 세속적이면 진짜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시대에 죽었다 깨어나도 의대에 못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의대에 들어갔었을 때는 굉장히 그 지금같이 의대 들어가기가 그렇게 힘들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인서울 괜찮은 과에 갈 정도만 열심히 했는데 우리 시대에는 그거로 의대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모든 사람은 아주 당연한 목표가 생깁니다. 어, 아름다운 말로 유급, 안 좋은 말로 잘리진 않, 잘리기는 싫어. 그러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운이 좋으면 시험을 잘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고 그런 거, 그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의대가 유급이 없이 다 올려줬다 그러면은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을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끝장이 마지노선이 있으면 다 어느 정도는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시대였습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봐서는 꾸준한 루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내서 그 시간에 꼭 공부하는 습관들을 기르는 게 제일 좋죠. 사실 이게 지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뭐 반복학습이죠. 우리가 한 번에 모든 걸 다 외울 수 없고 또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 걸 공부해야 되고 직장인들은 자기 일을 하면서 또 다른 공부를 하게 되는 거니까 한꺼번에 집중해서 다 외우는 거는 천재 아니면 어렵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운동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을 뭔가 특별한 거, 이벤트로 생각하지 말고 바로 생활 속에서 생활화해서 운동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삶 속에 운동을 녹이려면은 운동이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은 내 취향에 맞지 않은 운동을 억지로 하는 거는 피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 집이나 여러분의 직장에서 가까운 곳에 그 운동센터를 등록해서 다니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아니면 취향에 맞는 그런 운동을 찾는 거를 또 권유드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운동 분야의 초보인 분들이시라면은 피티나 개인 수업을 받고 운동을 들어가시는 거를 저는 적극 권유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운동 종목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고 운동도 좀 더 쉽게 자주자주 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면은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조금 더 쉬워져요.